이제 아토피피부염 환자들을 또 연령대별로 봤을 때 조금씩 임상 양상이나 특징의 차이를 보이게 되거든요. 어, 예를 들어서 이제 유아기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보통 이 개월에서 이 세 정도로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때는 이제 우리가 흔히 태열이라고 부르는 얼굴에 홍반이 생기고 각질이 생기면서 아이들이 굉장히 가려워하는 그런 임상 양상을 특징적으로 보이게 되고요. 근데 반면에 이제 콧등이나 이렇게 기름이 많은 부위, 그리고 기저귀 닿는 부위 이런 데는 또 깨끗하게 유지가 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그 이후에 소아기로 가게 되면 이때는 오히려 우리가 조금 더 잘 아는 이제 특징적인 굽힌 부위, 팔다리 접히는 부위라든지 뭐 엉덩이 밑, 그리고 손목, 발목 이런 부위를 침범하게 되고요. 그리고 가끔은 이제 입술을 침범, 특히 윗입술을 침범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고, 또 이렇게 귀 앞에가 찢어지는 그런 특징을 보이기도 하는데, 이 시기에는 이제 태열이 있었던 유아기와는 달리 조금 얼굴 목의 침범은 상대적으로는 조금 빈도가 떨어집니다. 근데 이후에 이제 성인기로 가게 되면 특징적으로 접히는 부위를 침범을 하면서 특히 얼굴 목 쪽에 피부염이 심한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고요. 그리고 굉장히 오랫동안 만성 손습진을 동반하면서 고생하는 분들도 상당히 있습니다.